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가. 강물이 흘러가듯 여울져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듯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
저는 어, 스물두 살 때 방인방직을 삼 년을 다녔는데 폐결핵 삼 기가 와서 정말 세상을 살기 싫어서 자살을 기도하고 있을 때, 아, 마지막 시장, 구로동 남부, 구로동 시장을 돌면서 마지막 먹고 싶은 거 먹고 입고 싶은 거 입고 그렇게 내가 자살을 해서 죽어야 되겠다. 그러고 다니는데 교회에서 차임발 소리가 어서 돌아오라는 그러한 차, 음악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아, 내가 죽어도 저곳에 한 번만 가보고 내가 죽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불길처럼 일어나니까 교회를 나도 모르게 찾아갔어요. 근데 찾아가서 어, 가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제목이 운명과 숙명을 놓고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이 세상에는 운명팔자 사주팔자를 비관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이렇게 영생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다고 그렇게 설교를 하는 중에 바로 주인공이 저였어요. 제가 어려서부터 말띠로서 운명팔자 사주팔자를 비관하면서 정말 그렇게 애롭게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자살하려고 했던 그 마음이 다 사라지고, 아, 빛이 그 이 주사, 자살하려고 했던 마음이 다 사라지면서 강대상에서 저에게 빛이 고속도로 팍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을, 저만을 느끼는 성령 받은 그런 증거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죽지 말고 살아, 살아라 그러면 그런 저만이 들을 수 있는 음성이 들리면서 육영수 여사를 연상을 시켜줘요. 육영수 여사는 불교, 불교를 믿었지만 그 국모 중에, 우리나라 국모 중에 정말 육영수 여사만큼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그분 한 분밖에 아닌데 그분의 삶을 보여주면서 그분처럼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지 말고 살아서 빛을 남긴 여인이라고 살라는 그 사명을 받고 제가 폐결핵을 사 년을 치료를 하고, 그리고 이제 고전도사님을 참 만나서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예수님 정말로 나를 병을 다 고쳐주시면 잘 믿는 남편 만나주시고 아들을 낳으면 이삭이라고 이름 지어서 정말 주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러고 기도를 했는데 한 달 만에 친구가 결혼을 해가지고 잘 믿는 고전도사님을 만나주셨어요. 그래서 고전도사님이 신유은사를 받고 참 믿음이 좋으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약혼만 하고 치료비도 다 떨어지고 그래서 고전도사님하고 강진에서 살림을 차리면서 새벽마다 둘이 강진의 교회를 다니면서 제, 제 마음에 손을 얹고 고전도사님이 기도를 해주셨어요. 근데 한 달 만에 고전도사님이 음성을 듣고 어떤 손이 제, 제, 이, 이 결핵의 세, 세 구멍이 있는 이 자리를 어떤 손이 다 치료해주면서 다 나았느니라 그런 음성을 고전도사님이 듣고 여보 여보 이제 다 났어 다 났어. 그래서 저는 그거를 고지를 안 듣고 그런 병원에 가봅시다. 그리고 목포 결핵병원에 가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그 전에 사진은 구멍이 있는데 이번에 사진은 정말 아무 구멍이 없어서 원장님이 아니 어떻게 치료를 했냐고. 그래서 그 간증을 했더니 아 그분도 집사님이라 그럴 수가 있다고. 그럼 원장님 같이 살다 보면 이제 아이도 갖고 약을 못 먹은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나은 병은 믿음으로 나가면 된다겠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약 끊고 큰딸을 낳고 강진학교에 사찰집사로 들어가서 팔 년을 근무하고 팔십팔 년도에 이 평촌을 와서 정말 쌀가게를 하면서 거기 논일 때 그 평촌 아파트에 거기 이 저기 부금을 넣었는데 그게 당첨이 돼버렸어요. 당첨이 돼서 삼십이 평이 돼서 이제 나는 돈은 없고 예수님 나는 전도의 은사는 받았으니까 제가 전도하고 예수님은 내일하고 나는 주님 일 하겠습니다. 그리고 붕어빵 기계를 두 개를 고전도사님하고 둘이 가지고 그렇게 만 원씩 일 년에 만 원씩 이렇게 해서 그거를 했고, 저는 한 달에 이십 명을 작정을 하고 했는데 십이월 달에 교회 등록 교인이 이십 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삼십 명을 작정을 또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삼만 원씩을 하루에 일수돈을 넣으면서 그거이 성공이 되고 삼십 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오십 명을 작정을 하면서 오만 원씩 하루에 작정을 하고 일수계를 내서 오천구백십만 원에 그, 그 아파트를 신, 신성 아파트를 다 그 부금을 다 넣고, 아, 그렇게 한과 동시에 예수님 정말 그랬는데 밤에 자다가 예수님 막 가슴이 막 뜨거우면서 막 글씨가 쓰고 싶어요. 영서를 막 그래서 막 애들 책에다가 막 이 글씨를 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물두 살 때 만났던 그 때를 지금까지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와 함께 있었느니라, 지금까지 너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러면서 아가서 아가서를 비룡해서 솔로몬과 술람미의 사랑 이야기를 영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노래로 만들어서 저는 그거를 또 노래를 만들었어요. 포도원 지기에서 전도하는 신부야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내 눈은 비둘기 눈 같고 너의 볼은 석류 같고 너의 입술은 앵두 같구나. 나의 사랑 내 신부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저만큼 가거라 뒷대를 보자. 이만큼 오너라 앞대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방긋 웃어라 이 속을 보자, 암매도 내 사랑이야. 예수님은 하나님 자제 이 땅 위에 구원자요, 성령님을 메신 듯 생여신을 메신 듯 내 남편 내 팔배 그런 대신이 우리 신랑이로다. 둥둥 내 사랑아. 이렇게 영서를 아가서의 술람미야 솔로몬과 술람미의 사랑 이야기로서 주니까 저는 그거를 영서를 갖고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원래 이제 새타령을 새타령 곡에다가 아 예수님께서 제가 예수님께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제 내가 이 성경을 가지고 정말 이 성경 속에서 내가 이 판소리를 하고 싶은데 예수님 은혜를 주세요. 그리고 제가 기도를 했던데 그것이 있지 않느냐. 예수님이 기도 중에 영감으로 그것이 있지 않느냐. 그리고 아 그것이 뭘까? 그것이 뭘까 생각하니까 아참 제가 그 백 명을 교회에다 인도할 때 예수님이 성경을 이야기를 해줬어요. 음. 예수님이 누구신가? 저는 교회에 나오세요. 교회 가세요. 그런 전도가 아니고 이 성경을 이야기로 해줬던 게 제 머리로 다 이게 입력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 감동으로 작사를 해주시고 저는 그걸 창으로 작곡을 해서 만들어낸 게 이 성경 판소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성경 판소리를 그렇게 은혜를 받고 저는 메시지를 전달할 때 말로 하는 게 아니고 노래를 가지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성경 판소리도 들으시고 예수님 말씀도 잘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새타령 곡에다가 예수 믿으세요를 하겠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살다 죽는 건 잠깐인데 남길 것도 없는데 영원한 것도 없는데 썩어질 것 쌓다가 영원 생명 놓치겠네. 예수 믿으면 눈물 걱정 근심 한숨 짐을 벗네. 우리 예수님 함께하면 믿어 갚아 주실 날 곧 오리라. 말씀대로 살면 축복 축복, 김종하고 살면 기쁨과 형통, 너와 내가 변함없이 믿는다면 무엇이 문제가 되겠느냐. 이렇게 새타령 곡에다가 저는 전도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님이 구십이 년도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고, 구십칠 년도에 잠을 자는데, 아, 평촌의 벽산 아파트에서 잠을 자는데 두 시 돼서 비몽사몽간에 내 영이 이탈이 되는 거예요. 내 영이 이탈이 돼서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내 영이 붕 떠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에 예수님을 만나주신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주는데, 이 정말 천국은요, 새도 말을 하고 나무도 말을 하고 물, 물고기도 말을 하고 다 말을 해요. 다. 그리고 천국은 심정세계라서 우리 육신은 말로 이렇게 하지만 영계는 심정으로 통해요. 말 안 해도 이 심정이 그냥 통하는 그런 세계더라고요. 너무너무 빛이 아주 온갖 저기가 다 빛으로 됐고 정금으로 됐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곳에 예루살렘 성전을 저를 데리고 가서 예수님 앞에 제가 무릎을 꿇고 있는데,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저기 보좌에 앉아 있는데 빛의 광채로 예수님이 안 보여요. 근데 영감으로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데 이 형체는 안 보여요. 근데 예수님이 딱 제 옆으로 와요. 그런데 내 옆으로 왔는데 진짜 이천 년 전에 예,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 손에 못자국도 있고 창자국도 있고 발에 못자국도 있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있고 예수님이 지금도 아들의 신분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 구약은 여호와, 여호와고 신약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셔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기 위해서 내려온 것이지 아들의 신분으로 내려왔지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천국에 가면 아버지가 따로 있고 예수님이 따로 있고 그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이 얼마나 저를 안고서 우는지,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용하고 너를 복음으로 사용하기가 너무나 좋구나, 너무나 좋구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고 사랑의 은사를 주, 주었으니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있는데 사랑하는 딸아, 네 집을 보아라 그래요. 제 집을 보아주는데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얼마나 얼마나 제 집에 금은보화가 쌓여 있는지요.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요. 그, 그 백 명 전도하고 그 많이 전도했던 전도의 상이 제일 큰데 엄청나요. 집을 보여주면서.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면 네가 지옥을 봐야 네가 전도의 주영업을 할 거 아니냐. 그래서 지옥을 보여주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그냥 쑥 예수님 빛으로 이렇게 지옥을 보여주는데 이 시골에 옛날에 전기가 안 들어올 때 정말로 깜깜 있잖아요. 시골에는 전기 안 들어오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빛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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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황불에서 형벌받은 사람들을 다 비춰주는 거예요. 다 누구누구 이렇게 비춰줘요. 정말 목사들도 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있는데 우리 친정 어머니와 친정 아버지를 이렇게 딱 비춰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친정 어머니와 친정 아버지는 예수를 안 믿었잖아요. 근데 지옥에서 그 형벌 받은 것을 예수님이 보여줘서 얼마나 예수님께 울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딸아, 가서 전하여라. 가서 전하여라. 예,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는 전하겠으니 저에게 사랑의 인사를 주시옵소서. 그러고 정말 다시 다시 천국으로 올라가서 예수님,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용하는 것이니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사나 죽으나 죽지 말고 살아서 빛을 남긴 여인으로 살아겠으니 내가 빛이니까 너는 나를 전하여라. 정말 예수만 믿고 교회에 다닌다고 천국 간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믿고 회개를 해야 천국을 갈 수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처음에 믿을 때는 사탄의 자식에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권세가 되어서 성경 말씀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것이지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우리가 자범죄가 있잖아요. 원죄는 예수 믿을 때 다 사함을 받았지만 자범죄, 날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고 이 땅에 우리가 이 지옥 같은 사단의 권세 아래 살기 때문에 화내고 분내고 짜증내고 낱말하고 이게 죄를 지고 그냥 하루 사는 것이 죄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세수하듯 발 씻듯 그거를 날마다 예수님 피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임종시, 마지막 임종시 회개해야만이 천국문이 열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걸 다 보여줘요. 천국 가는 방법을 다 보여줘요. 사랑하는 딸아, 목사들도 다 천국을 못 오느니라. 네가 보아라. 임종시 회개가 천국문이 열린다. 우리는 살았을 때 이 수호천사와 기록천사가 둘이가 붙더라고요. 그런데 이 기록, 기록천사와 수호천사가 딱 이렇게 우리 회개하기를 바래요. 임종시. 그러면 우리가 전세의 고향을 보면은 딱 죽었는데 어느 똑같은 사람이 나와서 갓 쓰고 가는 거 전설의 고향 봤잖아요. 그와 똑같이 정말 우리가 회개를 하면은 빛이 천국에서 빛이 쫙 오면서 천국문이 열리고 딱 세마포가 입혀지면서 그 두 천사들과 함께 둥 떠서 천국 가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거를 전, 그걸 전하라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들한테도 전하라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그저 교회만 오고 예배만 드리면 천국 간 줄 알고요. 임종시에 가서 예배 드리고 권사님 천국 갈 거니까 염려 마시오. 회개를 안 가르치고 그냥 안심을 시켜버리니까 목사님들이 다 지옥을 보내버려요. 여러분 정말 우리 믿는 사람들이 더 각성을 하고 이 회개복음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동숙의 노래. 이 동숙의 노래는 실화입니다. 너무나도 그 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미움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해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흐느끼면서 울어도 때는 늦으리. 음, 때는 늦으리. 님을 따라가고픈 마음이 컸만 그대 따라 못 가는 서러운 미움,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임의 품에 안기고 짧은 행복을 참을 수 없이 흐르는 뜨거운 눈물, 음, 뜨거운 눈물. 여러분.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듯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